Loud, hot, crazy, we are the best voice of rock and roll. 크랙실버. 안녕하세요, 크랙실버입니다. 네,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다가왔습니다.
야,
아, 벌써 또 이렇게 수능 날이 다가오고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수능이 며칠 안 남아서 많이 긴장되고 떨리실 텐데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어, 준비하신 대로 어, 소신 있게 문제를 잘 풀어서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수험생 분들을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드릴까요?
박수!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 잘 되실 거예요. 네, 컨디션 조절이 정말 또 중요한 시기이고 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또 옷 따뜻하게 입고 날씨가 되게 추울 거거든요. 네, 건강 잘 챙기시면서 네, 수능 시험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하신 그런 만큼 네, 더 좋은 멋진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기를 저희 크랙실버가 응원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과 우리 크래커스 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Loud, Hot, Crazy, the best voice of rock and roll, 크랙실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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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